안녕하세요, 캡틴TV입니다. 오늘은 세나를 할 건데요. 자, 저의 좀 덱을 보여드릴게요. 자, 쓰레기죠? 자, 이걸로 플래티넘도 못 가요. 자, 이 델론즈는 제가 이 공성상자에서 꾼 거예요. 사성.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 뭐였지? 음, 아닌데. 아, 이거 세나 황정기를 육성으로 만들어야 돼가지고. 자, 제가 길드는 이미 한지가 좀 됐어요. 이게 한지 좀 됐어요. 한 한 달 전인가? 자, 그리고 제 진영은 이거 어제 사십을 찍었고요. 자, 그럼 제가 이제 이 델론즈를 삼십으로 찍도록 해보죠. 자, 극악은 오늘 깼고요. 자, 그러면 아, 보통이네요. 자, 극악 깼고요. 오늘 깼어요. 오늘 깨서 십오만 원 받았어요. 자, 팔 다시 합니다. 델론즈. 자, 세나들이 모두 사냥이 됐더라고요. 일공년들. 와, 델론즈는 이 주격을 쓰면은 삼 회 타격에다가 이 주격을 쓰면은요 삼 회 타격에다 치명 타가지고 사기예요. 총 십오 회 타격인데, 와, 진짜 이건 또 네 명이고 네 명 침묵이고. 자, 이거 딱 봐도 삼십 못 찍을 것 같죠? 딱 봐도 삼십 못 찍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힐러는 침묵을 꼭 해줘야 돼요. 그래야 힐을 못 하거든요. 티징이나. 아, 좀 이거 영상을 찍다 보니까 렉이 걸리는데 양해 좀 바랍니다. 어, 삼십 찍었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한 판으로 삼십을 찍었고요. 자, 강화 한 번만 더 하면은 이게 진화를 할 수 있는데, 자, 근데 강화 일 렙이 부족해요. 일 렙. 보여드릴까요? 자, 델론즈 이거 봤고요. 자, 여기 델론즈가 강화. 제가 공격형이 그리고 이 세 개 있어가지고 오성을 만들 수가 있는데 강화가 부족하네요. 몬스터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제, 오, 길드가 됐어요. 자, 이게 제 길드인데요. 이게 오늘 했는데 오늘 받았어요. 오늘 아침 했는데. 자, 와, 대박입니다. 길드전은 아, 삼십 퍼센트예요. 와. 자, 쓰레기죠? 자, 여기에 그럼 저는 스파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아, 헬리언 낄까? 아니야, 스파. 자, 이렇게 깼고요. 자, 공성은 제가 별로 안 떠요.
명예롭게 죽.
그냥 한 공성하면 이십만 점 뜨나? 자, 이렇게 해주고, 이게 제 공성 덱입니다. 어, 아, 이거 옛날 코스튬이네. 어, 진짜. 어, 아, 아, 안 됐다. 자, 그러면 평타로 죽일게요. 인형 붙이기 해봤자 한 방이에요. 자, 스파로도 죽이고. 이걸로 빙결을 만들어줘야 돼요. 자, 자, 혹한의 지진 씁니다. 자, 다 빙결 당했죠? 빙결, 빙결, 빙결. 자, 이제 아일린으로 룩을 꼭 감전을 시켜야 돼요. 아, 공룡 고치기 먼저 쓰면 좀 안 좋은 점이 있는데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요. 아, 죽겠다. 아, 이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렉이 걸리네요. 자, 혹한의 지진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스파 때리고. 자, 아일린이 좀 피가 없는데 좀, 아, 죽겠네요. 자, 룩을 딱 쳤는데, 와, 죽었습니다. 자, 이제 반감 넣습니다. 아닌가? 아, 모든 피해 팔십 퍼센트를 증가시켜줍니다. 자, 파괴 거인을 쓰면은, 아, 약공 떠가지고 십만 점 넘었네요. 자, 어둠의 문을 쓰고요. 이정이, 아, 그렇죠. 파괴 거인을 딱, 와, 치명, 약공 십팔만 점입니다.
자, 혹한의 일격. 좀 약해요. 아, 빨댐만 뜨고요. 자, 아, 혹한의 지진. 어둠의 문을 뜹시다. 제가 육성 아수라가 있긴 있는데, 아, 아, 삼, 아, 일억 자극이죠. 파괴거위를 따, 아, 약곰만 떴어요. 자, 이십만 점. 예제의 분노, 아, 좀 약해요. 튀어! 음. 자, 이제 파괴 거인하고, 아, 아, 빨대, 아, 삼십만 점 넘어갔고요. 안 돼! 안 돼! 자, 달빛대기. 자, 이제 반격으로 죽을 것 같은데, 아, 반격 나오고요. 자, 기다립시다. 환의 지진. 아직 면역이 있기 때문에, 아, 알리는 오히려 없어. 얘네 공격력이 높아져서, 아, 방감이 없으니까 약해졌네요. 따! 아, 약해요, 너무. 아. 안 돼! 환해격! 안 돼, 빙결. 합공. 자, 어둠의 문을 딱! 자, 이걸로, 아, 사십만 좀 넘어보고 싶은데 못 넘을 것 같아요. 아, 못 넘었네요. 아, 아, 과연, 만점이 부족한 상태에서, 아, 삼십구만. 아, 아깝게 사십만 점을 못 넘겼는데요. 어, 사십, 어, 연구소 효과 있네? 얘, 오, 이게 더 좋다. 자, 사십만 점을 넘었습니다.
자신의 강함을 시험해.
자, 사십만 점 사 위네요. 좀 별로 안 들어가긴 했는데.
W, W, O, W 육오네요. 제 치, 제 시친이에요. 자, 길드를 볼까요? 오, 십 레벨. 길드는 팔천백오십 점. 길드 성. 자, 이런 것까지 다 하셨는데. 자, 이제 제가 여기서 뽑을 거예요.
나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
아, 토파즈 아닌 공성전에서 중급 영웅! 오, 아수라!
기다린다. 그날을.
근데 제가 육성이 있어서. 아, 육성이 있어요. 쓰레기예요. 진짜 육성,
더욱 지나갈 생각 말아라.
육성인데.
기다린다. 그날.
아, 진짜. 어쨌든 이거 백 퍼센트거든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진화를 할 거예요. 자, 진화 오성델론즈 만들었습니다. 자, 이게 업데이트에서 장비가 안 빠져요. 자, 무효화 삼 회, 죽음의 일격 사십육 회. 자, 이제 이걸로 결장 한 판만 들고서 끄겠습니다. 아, 터치고. 어? 아, 그랬어. 오, 시간 조작. 날마다 들어갔네. 자, 보니까 못할 거예요. 막 날라가는 거지. 감전, 나이스. 나이스 패도. 나이스 두 발. 때리면 끝. 개봉. 사격으로, 오, 처치. 하지만 부활을 하겠다. 아, 고정. 어, 왜 이렇게 세냐? 아, 뒤에구나. 아, 여포가 티. 자, 죽음의, 아, 죽음의 그림자. 자, 분신을 소환해야 되는데, 아, 십만 원금 나이스. 아, 닌한테 들어오겠네. 닌은 뭐지? 아직 아무것도 안 썼네. 자, 성공을 따. 나이스. 아, 용무세나 나이스. 자, 이제 아직, 오, 이겼습니다. 자, 이제 이로써 캡틴TV 세븐나이츠 마치도록 할게요.
더욱 수행해.